혹시 지금 삶의 거대한 파도 앞에서 길을 잃은 듯한 기분이 드시나요? 예상치 못한 난관, 쓰디쓴 실패, 때로는 절망까지 정답 없는 미로에 갇힌 기분일 수도 있습니다. 잠깐, 만약 그 모든 순간이 당신을 위한 특별한 초대장이었다면요? 기억하세요. 고난은 우리를 강하게 만든다. 이 진부한 말이 당신의 인생을 바꿀 가장 강력한 비밀입니다. 1. 렌즈를 바꾸는 마법. 첫째, 마음의 렌즈를 바꿔보세요. 긍정의 빛으로 세상을 바라보면 위기는 더 이상 위기가 아닌 숨겨진 기회로 변합니다. 당신의 시선이 현실을 창조합니다. 2. 실패. NO. 성공을 위한 강력한 무기. 둘째, 실패요. 그건 끝이 아닙니다. 오히려 새로운 시작을 위한 가장 강력한 무기이자 당신을 더 높이 도약시킬 지혜입니다. 넘어져도 괜찮아요. 일어서는 법을 배웠으니까. 3. 혼자가 아닌 함께하는 힘. 셋째, 혼자 모든 것을 짊어지지 마세요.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. 주변의 손을 잡고 함께라면 어떤 폭풍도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. 함께할 때 우리는 상상 이상의 힘을 발휘합니다. 당신은 이미 영웅입니다. 지금 당신이 겪는 어려움, 바로 그 순간이 당신을 가장 빛나게 할 변곡점입니다. 당신 안에는 이미 거대한 잠재력과 강인함이 숨어 있어요. 위기를 기회로 지금 바로 당신의 잠재력을 폭발시키세요. 당신은 이미 강하고 이 모든 경험이 당신을 더욱 빛나게 할 거예요.